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티비의 김재철입니다. 오늘은 그 지금 어제 오늘 해가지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 한일 간에 이거 큰 얼음이 깨지는 듯한 균열이 일어나고 있다. 그래서 뿔난 일본 막가나 이런 제목으로 또 하나 저 우리 경제 사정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최근에 그 하나 문제가 생긴 게 한일 경, 경제인 회의. 한일 경제인 회의는 해마다 한 번 열리는데 한국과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우리 경제인들의 그 대단한 분들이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일 년에 한 번 있는데요. 올해가 이제 오십일 회입니다. 계속 해마다 뭐 이게 깨지지 않고 해왔는데 일본 쪽에서 아, 올해 오월에 하는 거는 못하겠다. 구월로 연기합시다. 이렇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본 사람들은 어, 못한다, 하지 말자, 그만두자 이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. 제가 이제 동경 출신이 돼서 저도 한 삼 년 반, 사 년을 동경에 있었는데 그럴 때는 항상 그냥 좀 연기를 검토해보자, 생각을 좀 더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. 완전 no라는 얘기는 안 합니다, 일본 사람들은. 이렇게 생각해보자, 검토해보자, 또다시 좀 더 머리를 맞대보자, 숙고해보자 이러면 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. 예, no란 얘기거든요. 우리 한국하고 좀 다르죠, 한국 사람들하고. 근데 이 해마다 해온 한일 경제인 회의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그 앞에는 또 한일 상공회의소 회장단 회의, 우리 한일 간은 이웃 세촌이 돼서 이게 계속 경제인들이 특히 이게 많지 않습니까? 옛날에 정치도 보면은 저도 정치부 기자 때 보면 해마다 이십일 세기 한일 이십일 세기 위원회 해서 정치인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이렇게 의논을 많이 하거든요. 예. 이게 굉장히 좋았었는데 예전에 이제 뭐 지나간 대통령 대통령 때부터 독도 문제 때문에 티격태격 하다가 골이 아주 깊어졌고요. 최근에는 작년 시월에 그 강제징용에 대한 그 우리, 우리나라의 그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있었죠. 신일본 제철에 대해서 그 일한 사람들이 이제 네 분이 그 배상으로 고소를 했는데 거의 십이, 이, 삼 년 만에 이겼습니다. 일본에서는 졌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다시 이제 이분들이 소송을 해서 우리나라 그 일 심, 이 심 그 대법원 판결에서 일억 원씩 배상 판결해라, 이분들에게. 이러니까 이제 그 네 분만 있는 게 아니고 쭉 있는 분들이 다 이제 또 소송을 내는 거죠. 배상해 달라고. 신일본 제철은 일본의 뭐 대단한 우리의 포항제철이죠. 우리 포항제철이 사실 처음에 포항제철이 박태준 회장이 그거 움직일 때 신일본 제철의 기술이나 많은 걸 또 배워왔죠.
그런데 배상 안 해? 그러면 당신들 여기 한국에 있는 재산 우리가 몰수야, 동결. 이러니까 이제 일본 쪽에서 뿔이 났죠. 예. 그러면 우리도 이제 무역도 못 하겠고 앞으로 관세도 더 매기고, 어? 당신들 제품에 대해서 그 수입하는 제품에 대해서 관세도 더 매기고 우리 가만히 있지 않겠다. 그래서 또 반도체, 반도체 그거 만드는데 가장 그한 불화수소 이런 것도 수출을 일본에서 하지 말자. 뭐 이런 움직임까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한일 간에 이거 먹고 사는 문제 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지금 옆에 일본이나 중국이나 다른 세계 경제는 그래도 호황인데, 뭐 호황은 아니더라도 올해 힘들다 그럴 테니까 그래도 작년에도 호황이었잖아요. 다 경제가 좋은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 최저시급 문제라든지 탄력 근로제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편의점에 대학생들이 아르바이트를 구하려고 그래도 알바가 지금 특히 제가 지역에 와 있으니까 이십 대 일, 오십 대 일입니다. 지금 좋은 자리를, 알바 자리도 좋은 자리도 없어요. 예, 정말 지방은 심각합니다. 예, 부산, 울산, 마산, 창원, 진주, 옆에 있는 순천 다 마찬가지입니다. 남원, 광주, 여수만 좀 살아있는 상태입니다. 그럼 케이티엑스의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요. 이 정말 큰일 났습니다. 경제 문제요. 그런데 일본 쪽에서는 또 주장이 배상 자기들이 판결 났으면 해야죠. 그리고 우리가 징용 끌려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? 저희 옛날에 작은 아버님도 일본의 그 저 오사카 그 근처에 가 있다가 거기서 예전에 해방 맞아서 거기 사셨는데 결국은 뭐 그 징용 간 거죠. 그런 것 때문에 명도, 명대로 그냥 살지도 못하셨어요. 제 어릴 때 국민학교 돌아가셨죠. 예. 참 이게 우리에겐 정말 피가 맺힌 건 사실인데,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뭐 배상하라 그러고 이걸 차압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우리한테 보복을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예? 보복을. 그러면서도 뭐 그것만 합니까? 또 이제 자기들끼리 계속 새로운 거를 또, 어? 우리 그 이웃 사촌인 우리를 억압하려고 하는 거를 계속 만들어내지 않습니까? 예. 그 관세 보복도 하고 이제 한류가 지금 많이 침투해서 우리가 그 엔에이치케이다, 뭐 후지다, 일본의 티비에스다 이런 데서는 우리 그 드라마도 뭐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? 한류 스타들 가면 뭐 아주 인기도 좋고요. 동방신기다, 뭐 그 다음에 방탄소년단이다. 지금 뭐 아주 오만 십만이 꽉꽉 차잖아요. 돈도 많이 벌어오고 작년에 한류 수입도 컸잖아요. 이런 것도 규제하면 우리가 얼마나 손해입니까? 그리고 특히 그 로세, 미국의 로스앤젤레스다, 뭐 뉴욕 가면 한인촌, 코리아타운이 있듯이 일본에도 이제 신주쿠, 일본 동경 한복판 신주쿠 근처에는 우리 코리아타운이 있거든요.
거기 우리 그 얼마나 거기 일본 사람들 많이 와서 우리 제품 사고 뭐 우리 음식 없는 게 없죠. 삼겹살 뭐 해서 예? 빈대떡까지 다 이고 막걸리 뭐 막걸리는 이미 확, 확 잡았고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리 되니까 예전에도 뭐 독도 문제 일어나니까 한 칠, 팔 년 전이니까 보니까 매출이 그냥 삼분의 일로 그냥 다 떨어져 가지고 사람들이 다 떠나더라. 아주 죽을 맛입니다. 그리고 요즘 우리가 취직이 어렵다 보니까 일본 기업에서 한국 대학생들 그 저 워킹 홀리데이 비자, 그 취업 비자죠. 방학 기간이나 한 일 년 일할 수 있는 그것도 주고 해서 우리한테도 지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싸늘해져서 우리가 이 실리적인 면에서 큰 타격을 입는다 이거죠. 그래서 어, 어떻게 하든 우리 정부나 외교하는 분들은 이 따뜻한 그야말로 관청에서 그냥 이 책상에서 이걸 처리를 하시니까 실생활을 잘 좀 모르시는 부분이 있잖아요. 저도 회사 나와서 보니까 그런 걸 많이 배우고 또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면 잘못하면 백성들이 죽습니다. 너무 힘들고요. 그래서 좀 외교력이나 정치력을 좀 발휘를 해서 따둘거릴 건 좀 따둘거려 가면서 우리 경제에는 큰 타격이 없으면 좋겠다. 예. 올해 또 삼일절 백 년 아닙니까? 예. 정말 속에서는 그냥 속에서는 막 불이 붙고 있더라도 용광로처럼 막 불이 붙고 있더라도 또 현실은 또 현실대로 예, 우리가 현실을 잘 보면서 처리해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요즘 우리 해외 동포들 어, 미국이다 일본이다 싱가포르다 뭐 온 아부다비다 뭐 인도다 안 나가 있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특히 외교 이 정치인들이 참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단디해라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저희도 단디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